겨울철 꿀템 세 가지 빠르게 알려줄게. 겨울만 되면 내 발이 얼음땡 참가자 되는 사람? 이 수면 양말 신고 나서 발이 난방비 지원금 받은 수준임. 편의점도 슬리퍼만 신고 나가도 발목까지 따뜻해서 겨울 무적 모드 됨. 수족냉증이라 잘 때 발 얼어붙었는데 이제는 그냥 숙면계 최강자. 세탁기에 돌려고 털 빠짐 스트레스 제로. 임산부 서서 일하는 분, 부모님 선물까지 발 따뜻해야 사는 사람 필수템. 네 켤레 세트 오십이 퍼센트 대폭 할인이라 고민하면 끝남. 한정 수량 선착순임. 겨울만 되면 난방비가 전기료랑 싸우자고 덤비는 수준 아님? 그래서 내가 찾은 건 이 오버핏 극세사 잠옷. 보들보들해서 입은 듯 안 입은 듯 입고 누우면 자기 전 난방 꺼도 버틸만함. 임산부 언니들도 편하게 쏙 들어가는 박시핏이라 압박지하로 편안함 엠에이엑스. 난방비 아끼고 싶은 사람? 그냥 이거 하나로 겨울 숙면 문제 해결이다. 귀엽고 따뜻하고 편하고 진짜 한 장으로 부족. 여름 끝나고 에어컨 방치했다가 먼지 폭탄 맞고 내가 이걸 왜 그대로 뒀지? 후회한 사람? 얘 바로 나였음. 그래서 이번엔 고급 엠보싱 커버로 그냥 에어컨을 대접해버렸음. 먼지 차단, 변색 방지 말 그대로 노후 방지 케어. 올스판이라 벽걸이 에어컨이든 뭐든 내 저 다 받아요 하는 느낌임. 뒤에 고무 밴딩이라 씌울 때 내가 에어컨한테 가운 입혀주는 기분임. 쓱 씌우면 우아하게 착. 그리고 커버 하나로 집 분위기가 이렇게 깔끔해질 일인가? 다음 여름에 에어컨 청소로 멘탈 털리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커버 씌우고 품격 있는 겨울 보관 가자.